네 시 십오 분이고요. 만선의 꿈을 안고 출발합니다. 쭈꾸미는 기다립니다. 어? 뭘까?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잠을 지금 한 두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. 벚꽃 왜 이렇게 예쁜 거야? 요즘에 쭈꾸미 철이라 그래가지고 쭈꾸미 낚시를 하러 갑니다. 제 머리도 뭔가 쭈꾸미스럽지 않나요? 제가 탈 배는 뭘까요? 쭈꾸미 배 이런 복장으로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. 혹시 모를 멀미약입니다. 저희는 오늘 제일 바다 낚시 이곳에서 쭈꾸미 낚시를 합니다. 오, 찌들. 찌들이 엄청 많네요. 오늘은 내가 낚시왕.
요거
아, 아. 오늘 사람이 서른 명이나 된대요. 제 낚시. 낚싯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자리 선점을 잘해야 되는데 저희 지금 바쁩니다. 빨리 가서 좋은 자리를 맡아야 해. 저희 내기했거든요. 제일 못 잡은 사람이 밥 사기로 해서 오늘 기를 쓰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가깝긴 하지만 바다 보니까 좋으네요. 저희 선장님이 앞자리보다 중간이 더 낫다 그래서 네. 여기가 아니라 여기래요. <laughs> 아, 나 왜 여기다 꽂았지? <laughs> 찌 선택을 해야 하겠죠? 오늘 쭈꾸미, 쭈꾸미가 어떤 찌를 먹을까? 또 저, 저 뭐야? 일단 얘로 할게요. 얘를 여기다가 끼운다. 그리고 다시 넣는다. 맞아요? 형도 이걸로 끝이에요?
꼈어요.
네?
반대로 꼈대요.
아, 이렇게요. <laughs> 뭔가 형도 뭔가
참 이상하게 나왔네요.
만선의 꿈을 안고 <laughs> 출발합니다. 어머, 둘이 애인 사이인가 봐. 부부 아니야? 제 선장님 것 같은데? 저희 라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라면을 먹었으니까 쭈꾸미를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 먹고 난 후엔 믹스커피죠. 이제 거의 다 왔다 그래가지고 장갑을 끼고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쭈꾸미, 쭈꾸미. <laughs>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딱 그 느낌만 알면 잘 잡는다고 하더라고요. 들었죠? 삐 하면 <laughs> 시작! 띠띠 하면은 올리는 거.
저 할 줄 아, 아, 아는 거죠?
아니, 잠깐만요.
어때요? 딱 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때요? <laughs> 낚시는 자기만의 싸움입니다. 하염없이 쭈꾸미를 기다린다. 온 감각을 손으로. 지금 이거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앉아만 있어도 너무 좋아요. 아, 못하겠네 진짜. 어? 쭈꾸미 걸린 거 아니에요? 에이, 쭈꾸미인 줄 알았네. 쭈꾸미는 기다립니다. 배 위에서 먹는 떡볶이, 떡볶이. 쭈꾸미는 기다립니다. 여러분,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마지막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! 꼭! 꼭 할 수 있기를. 파이팅! 마지막! 오늘 못 잡으면 다음에 또 오면 되죠 뭐.
어떤 거 봤는데 막 넣으면 잡혀요 막 이랬는데 그게 거짓말인지 내가 못하는 건지. 선장님이 비장의 무기를 꺼내주셨습니다. 제가 너무 못해서 답답하셨나봐요. 뭘까? 선장님이 달아주신 건 뭘까요? 선장님이 달아준 거 보고 저희 지인들이 다 따라서 달으려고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, 지금. 한 명이라도 좀 잡으면 좋겠는데 지금 저희 팀이 아무도 못 잡아가지고. 부럽다. 거기 분들이 잘 잡히셨나봐요.
이렇게 보는 게 제일 낫습니다. 새까맣죠? 싱싱하니까.
역시 쭈꾸미는 수산시장이죠.